의뢰인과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신고는 김포에서 당했는데 조사는 수원에 있는 경기 남부경찰청으로 오라는 통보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김포에서 수원까지 1시간 반이나 걸리는데 왜 가까운 김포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을 수 없을까요? 이유는 두 가지예요. 첫째, 10세 미만 아동이 피해자인 아동학대 사건은 도경찰청에서 직접 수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경기도에는 경기 북부경찰청과 경기 남부경찰청 두 곳이 있는데요. 김포는 경기 남부청 관할이라 수원까지 가야 하는 거죠. 두 번째, 정인이 사건 이후로 도경찰청이 이런 사건을 모아서 처리하기 시작했어요. 사건을 모으면 수사 전문성과 일관성을 높일 수 있다는 취지인데요. 실제로 각 경찰서 여천 개 흩어져 있던 사건들을 도경찰청이 다 모아서 맡으면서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경중을 따지지 않고 모든 사건을 도경찰청에서 처리하다 보니까 의뢰인뿐만 아니라 김포시청 관계자들도 수원까지 와야 한다는 점이에요. 시청 조사관들은 경찰 조사에 입회해서 메모를 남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방식이 전문성 강화에는 좋을지 모르지만 꿀밤 한 대 맞은 작은 사건까지 모두 도경찰청으로 가다 보니 여러 사람들이 고생하는 것 같아 안타깝기도 합니다.